이제 언어가 바뀌는 게 이제 좀 내가 아, 늙었구나 이런 느낌?
아, 네, 그렇구나.
아니요, 왕게임을.
전기공학과 이일학번 신재준이라고 합니다. 신입생답게 패기 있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춘은 바로 지금 이십일 학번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윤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교육 상담학과 이일학번 최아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과학과 이일학번 최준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좀 밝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니트 입고 왔습니다.
이제 새내기면은 좀 화사하고 봄날 분위기 그런 걸 생각해가지고 여기 꽃무늬도 있고 흰 색깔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아, 이제 삼월이니까 쌀쌀하니까 지금 원피스 하나만 입기엔 좀 그런 것 같아서 그 위에 갈색 원피스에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목폴라 입은 다음에 목도리도 쓰고 뭐 코트도 입고 뭐 했습니다.
저도 약간 신입생이니까 밝고 푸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청바지에다가 좀 니트, 하늘색 니트 입었고요. 근데 날씨가 좀 쌀쌀할 것 같아서 가디건 하나 걸치고 왔습니다. 아, 이거 뭐 말해도 되나? <laughs> 말해도 되나?
코로나 때문에 바로 열두 시에 가지도 못하고 땡치고 원래 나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우리는 일월 일일 오후에 한 다섯 시부터 술집 여는 그때부터 놀았던 것 같은데.
아, 아. 열두 시에 편의점을 가가지고 친구들이랑 맥주 하나씩 마시면서 앞에서 먹다가 친구놈 한 명이 갑자기 등산을 해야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정상 한번 찍고 <laughs> 해돋이 한번 보고 왔습니다.
걔 강의라고 해야 되는데 자꾸 막 야 이제 대학교 개학하면 선생님 보러 가자.
음.
아.
교수님인데 또 막 이제 언어가 바뀌는 게 이제 좀 내가 아 늙었구나 이런 느낌?
아, 네, 그렇구나. <laughs> 우리 또 준혁이랑 나는 언젠가 떠나야 될 시점이 올 거 아니야? <laughs> 언젠가 인연이 없어지는 시점이 오니까 하고 싶은 거 대학교 생활 동아리라던가 이런 거 하면서 내가 원하는 취미생활 꾸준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
순천향 피스!
어? <laughs> 아, 있어?
아, 모르겠는데 쌀버스는 있지 않을까?
모르겠는데?
응.
왜냐면 그 학생 중에 이제 한국인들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
오,
어.
교환학생.
맞아.
정답은 O였습니다.
아.
아, 어떻게 이게 또 다르지?
어떻게 됐어? 아니, 아, 짠 거 아니야?
팔 계단이 아니라 진짜 백팔 계단이
어, 본 적이 없어. 그렇게
아,
근, 어.
아, 나는 뭔가
정말 딱딱 떨어지게.
그래도, 어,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어, 맞아.
어.
뭔가
그래도 뭔가 이런 거는 좀 약간 물어보셨으면 우리는 진짜다.
이 공사하다가 잘못해가 한 개 뺄 수도 있거든, 이거.
어, 아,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아, 못하겠는데?
백팔, 백팔 계단이라고 불리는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의 실제 칸수는 백십삼 개라고 합니다.
아, 너도 한번 당해봐라.
아, 나 저번에 이제 홈페이지에서 저기 신창역까지 해서 이게 삼십 분에 한 번씩 있는 것 같더라고.
음, 음, 맞아. 그 공지를 읽었는데 신창역에서 하고서 거기서 셔틀 입고 그래서 뭐 삼십 분 간격으로 학교 안에서 막 이렇게 돌아간다. 이걸 봤던 것 같아.
어. 근데 이래놓고 아니면 어떡해.
이래놓고 아니면은 다 틀린 거지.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어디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신 건지.
아 이거
대학교는 점심시간이 따로 없지 않나?
상관이 없는 것 같으면
열두 시쯤에 전화 걸면 안 받으시더라고. 한 그때 어 아무래도 교직원분들
아,
아,
이런 거에 시간에 그 그분들은 식사를 하시니까.
학생들이 점심시간이에요?
학생들의 학생들은 밥 먹으면 밥 먹으면서 공부해야지.
점심시간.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점심시간은 이제 대학생들은 각자 시간표에 맞춰서 알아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치, 그치.
모르는데.
거의 이십이지 않을까요?
음, 이십 정도 아닌가?
아,
십팔 학점.
이십이라고 알고.
사십오 학점이면 거의 조기 졸업 당할 것 같아요. 그 편의점에 술 담배 사러 온 이제 고등학생 썰 보면은 이제 혹시 몇
어,
어,
학점 들어요? 저 오십 학점 들어요.
어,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가세요. 약간 이런 거 보고 어 나도 난 그래서 X라고 생각해.
음,
네, 정답은 X입니다.
X,
아,
네, 수강 신청 가능 학점은 십이에서 십칠 학점이고 직전 학기의 평균 평점이 비 제로, 삼 점 영 이상을 받은 학생인 경우에는 최대 십구 학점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아, 늘어나는구나, 이게.
야외 공원 아니야?
어, 어, 그냥 맞는 것 같은데? 야외 공연? 어?
야외 공연?
아닌가? 야, 야외 공원.
공원? 공원?
공원? 공연?
공원
공연장 아닐까?
아, 공연?
야외 공연?
어, 공연장.
공연장?
아까 맵 찍어주신 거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있었어?
어, 옆에?
그래? 어,
야외 공연장.
야외 공연장.
네, 야외 공연장이
어,
아,
정답입니다.
이제 바니바니.
아, 바니바니 진짜.
아,
바니바니 진짜 술 취하고 가면 진짜
그리고 그거랑 아이엠 그라운드 완전 대표적인 거랑.
음,
어 아니야, 왕게임을
누구인가?
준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I am
과일인데
나는 샤인머스켓.
뭐 한다고?
샤인머스켓.
나 할 수 있겠어?
나는 딸기.
나는 자몽.
나는 포도.
포도 셋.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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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샤인머스켓 생각한다.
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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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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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아, 내가 생각.
아.
원샷.
원샷.
재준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베트남 스터디 원. 야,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게임 스타트.
배스킨 라빈스 일, 이,
쓰리, 원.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 아, 몇 개 안 남았어.
셋, 준, 원샷! 원샷! 원샷!
줄서프.
줄서프, 줄서프, 줄서프.
아라나.
네, 현지야.
네, 재준아.
네, 준혁아.
어?
아, 끝났는데.
네, 준, 원샷!
아,
지목해요.
하나, 둘, 셋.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네, 가짜 신입생의 정체는 신재준 학생이었습니다.
안양 사신다고 하셨는데 이제 신정호를 안다고 하신 거예요. 이분은 제 학생이구나 생각했어요.
진짜 안 가봤는데.
들어오실 때부터 뭔가 처음 온 게 아닌 느낌?
아.
그런 느낌. <laughs> 그리고 뭐 점심시간에 전화하면 전화를 잘 안 받는다 하셨을 때 아직 우리는 전화할 기회가 없었는데 전화해보면
음. 아, 모르나? 전화번호를?
네, 저는 몰라요.
아.
처음에는 현지인 줄 알고 그랬다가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laughs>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음, 젊은 친구들이랑 이렇게 <laughs> 같이 어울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그래도 아직 제 위로 선배님들이 많이 있으시니까요. 아직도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공학번들은 선배님들의 따뜻한 관심 부탁드리고 후배님들도 학교생활 잘할 수 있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